그 예전에 그 교과서, 예전에 그 근관치료학 수업에서 들었던 그 근관의 분류에 대해서 좀 갑자기 생각이 나서 좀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근관의 분류에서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웨인의 classification인데요. 타입 1, 2, 3, 4에서 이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그래서 국시 볼 때 이런 거를 하셨던 <laughs> 기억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타입 1은 하나에서 하나로 끝나는 거고, 타입 2는 두 개에서 하나로 끝나는 거고, 타입 3는 뭐 이렇게 각자 가는 거고, 타입 4는 끝에서 갈라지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시험 볼 때 이렇게 그 넘버링으로 외웠던 기억이 있는데요. 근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건 넘버링을 상기하시라고 <laughs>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이 근관이 <clears throat> 어떤 형태라는 걸 다 알고 치료를 시작하면 좀 낫겠죠. 다 알고. 근데 우리가 예를 들어 근관 치료를 할 때마다 CT를 찍어서 그거를 면밀히 분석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근관 치료한다 그러면 엑스레이 좀 보고 대략 그냥 소구치네 이러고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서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를 현실적으로 다 파악하고 들어가지 못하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이 분류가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타입 1이라 하더라도 거의 협설로 두 개 근관이라 생각하고, 파일의 접근 방향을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 또 반대쪽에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 타입 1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타입 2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또 이런 식으로 해서 들어가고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아요. 타입 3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이쪽에서 접근을 하고 저쪽에서 접근을 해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각각의 월을 brushing 하는 느낌으로 이쪽을 훑어주고 저쪽을 훑어주고, 이게 하나로 끝나든 두 개로 갈라지든 상관없이 이쪽으로 훑어주고 이쪽으로 훑어주고 이런 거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웨인 교수님께서 이거를 분류를 뭐 한 거는 한 건데 우리 같은 practitioner에게는 이걸 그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몇 프로, 뭐 상악 소구치에서 이게 몇 프로, 하악 제2 소구치에서 이게 몇 프로 이런 걸 외우는 게 중요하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치아의 근관 형태가 어떤 형태이든 간에 그 내가 기본적으로 그 갖춰야 할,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갖춰야 할 기본적인 자세를 다듬는 게 더 중요하죠. 그래서 저는 이 분류가 크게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제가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훑어주고, 이렇게 훑어주고, 이렇게 훑어주고, 이렇게 훑어주고, 이렇게 하는 건데, 문제는 예를 들어 이 끝이 모인다고 했을 때 이 정도에서는 그 별 탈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여기 조금 요 정도 그 요 정도 이 구글을 보고 있으니까요. 잠깐만. 뭐, 요 정도가 낫겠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타입 2라고 했을 때 이게 뭐 여기 근처에서 만난다 그러면 사실 별 문제는 없을 텐데 끝에서 만난다고 했을 때 이게 NiTi가 들어와서 이게 이렇게 한번 꺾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간 NiTi는 또 이렇게 꺾이겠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서로 X자 형태로 이렇게 shaping이 돼서 이게 그 apex에 있는 그 constriction point, constriction point라고 해야 되나, constriction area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그 부분이 그 모래시계 형태로 이렇게 열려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타입 2 같은 경우에 그런 걸 조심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열심히 shaping을 했는데 열려버리거나 열심히 shaping을 했는데 그 perforation이 되거나 apical의 perforation이 약간 되는 거는 사실 술자도 <clears throat> 인지를 못할 때가 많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타입 2의 경우는 <clears throat> 그 협측이나 설측 중에 main canal은 shaping을 그대로 하고 좀 이렇게 <clears throat> 액세서리 느낌의 canal은 shaping을 좀 짧게 하는 경우도 있죠. 근데 <clears throat> 그거는 타입 2라는 걸 확실히 알았을 때 얘기고 현실에서는 그걸 아예 모를 수도 있죠. 근데 요즘은 다행인 게 요즘의 NiTi는 많이 발전을 해서 이 정도라고 해서 뭐 엄청 hourglass 그 모양, 그러니까 모래시계 형태를 그렇게 많이 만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처럼 <clears throat> 그렇게 막 열려버리거나 이런 일은 별로 없죠. 근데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타입 2처럼 이렇게 전형적인 것뿐만 아니라 C shape에서 그러니까 하악 대구치, 하악 J 대구치 그의 C shape도 사실은 이런 타입 2 정도가 아니라 그거는 예를 들어 근관이 4개다, 5개다 그러면 그 5개가 한 곳으로 모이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거는 정말로 터질 가능성이 높죠. 사실은 그 C shape이라는 거는 그 자체가 치근이 굉장히 얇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러지 않아도 조심스러운데 그렇게 apex를 터트리면은 좀 환자가 많이 불편할 수가 있죠. 그래서 타입 2는 그런 걸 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조금 짧게 하거나 그 둘 중에 하나를 약간 짧게 하거나 뭐 그런 전략적인 생각을 좀 해야죠. 아니면은 NiTi를 CM wire 계열로 좀 고려를 해보거나 그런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입 3는 이런 게 오히려 쉽죠. 이런 게 그냥 NiTi 몇 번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큰 탈 없는, 오히려 <clears throat> 이런 게 타입 1이 어렵죠. 이렇게 넓은 거는 한쪽 근관을 놓치기가 쉬워요. 한쪽에 이렇게 pulp tissue가 멀쩡하게 남아있고 이런데도 sealer를 넣고 충전을 하는 경우도 꽤 많죠. 그거를 위에서 바라보면 이렇게 눈물방울처럼 이쪽은 넓은데 이쪽은 이렇게 되게 축축한 isthmus로 남아있는 경우도 있죠. 이게 요런 게 이제 <clears throat> 하악 대구치 distal canal이 이 한쪽 협이나 설측 근관을 하나를 놓치는 경우, 하나의 공간을 놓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런 거 좀 조심해야죠. 이런 거는 길이를 모래시계를 좀 조심해야 되고, 이런 게 제일 어떻게 보면 쉬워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타입 4, <clears throat> 타입 4는 이게 끝에서 이제 갈라진다는 건데, 근데 타입 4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하죠. 여기 있네. 타입 4에 대해서 이렇게 무슨 새총 모양으로 이렇게 갈라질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근관 치료라는 건 발생학의 과정을 다시 고고학자가 파헤치듯이 발생학의 과정을 따라서 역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 발생학이라면 Hertwig epithelial root sheath라고 하는 그 이름도 잘 기억 안 나는 그런 것들이 어떤 상피의 껍데기 같은 것들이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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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서 만들고 나서 이제 periodontium과 endodontics, endo와 perio가 처음에는 구분도 좀 더 <clears throat> 구분도 명확하지 않다가 나중에 이제 close 되는 그런 과정일 텐데, 근데 여기서 이렇게 만들다가 이게 이렇게 두껍게 분지가 될까요? 이게 이 정도였다면 이게 이거보다 훨씬 더 가늘게 분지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원래 웨인의 classification에 나오는 사진하고 비슷하고요. 그래서 조금 수정된 게 요 정도겠죠. 조금 굵다가 좀 얇아지는 이런 쪽으로 이런 쪽으로 이렇게 transition 되겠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타입 1이든 타입 4든 그거에 상관없이 우리는 항상 이쪽 벽을 긁고 이쪽 벽을 긁고 이 방향으로 가다 보면 여기서 이쪽 벽을 긁다가 이쪽으로 들어가면 다행이고, 이쪽 벽을 긁다가 이쪽으로 들어가면 다행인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다 찾으면 좋은데, 그리고 이 정도면 이제 보통은 찾아지겠죠. 근데 그게 끄트머리로 갈수록 두 개 다 찾을 확률이 줄어들고, 이 치근의 방향하고 좀 생뚱맞게 만약에 이런 근관이 있는데 하나 추가된 근관이 이렇다, 이렇게 accessory canal을 거의 accessory canal이겠죠. 그 정도면. 그런 건 못해요. 그런 거는 못하고 그냥 이 정도까지만 조금 느낌이 좀 다르네. 넌 shaping을 했는데 여기 shape 전혀 저항감이 전혀 다른 공간이 또 있네. 이러면은 이거를 찾아준다. 이 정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개원의가 사실 여기에 loupe 제거하고 dentin shelf 제거하기도 쉽지 않은데 이거를 여기서 여기가 막혔다고 여기를 bur로 이걸 찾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래서 하는 데까지만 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오늘 얘기하는 건 이런 걸 다 찾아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벽이 있을 때 한쪽 벽을 공략하고 반대쪽 벽도 근관이 있다는 가정하에 공략을 해야 그게 타입 1이든 타입 2든 타입 3든 타입 4든 큰 무리 없이 마무리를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운전할 때 차선이 좀 지워지면, <clears throat> 차선이 지워지면 그 두 개 차선을 하나의 차선이라 착각하고 그 가운데를 주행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조금 이렇게 운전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차선이 지워졌더라도 한쪽 차선을 기준으로 거기에 맞춰서 운전을 하죠. 그래야지 이제 그 옆 차선으로 지나가는 차랑 충돌할 일이 없으니까, 충돌할 일이 줄어드니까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비유를 들면 그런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2차선이라 생각하시고 이것도 2차선이라 생각해서 이런 식으로 접근하고 이런 식으로 접근해서 항상 근관 확대 성형을 할 때, <clears throat> 근관 치료를 할 때, 확대 성형을 할 때 이렇게 방향성이 있어야 돼요. NiTi를 쓸 때 이쪽을 훑어주고 저쪽을 훑어준다. 마치 근관와동 형성을 할 때도 이쪽 벽을 훑어주고 저쪽 벽을 훑어주는 거를 각각 따로 하잖아요. 그 근관와동 형성의 연장이 근관 확대 성형이에요. 그래서 그렇다는 거를 제가 며칠 전에 이 사진을 정말 오랜만에 볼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초심자들이 이 사진을 보면 그냥 이렇게 생긴 거 이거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몇 프로 어쩌라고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의 수다는 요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clears throat> 협설 또는 근원심이 있을 때 이렇게 넓은 방향으로 두 개 근관을 가정하고 항상 Shaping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